어디 보자. 한번 보자. 배부르다. 한번 보자. 빨래.
와, 이거 뭐?
뭐하니? 게임하러.
그런 건 안 찍었어. 내가 다 이겼잖아.
다 먹을 수 있을까?
근데 난
밥 까먹나?
배부르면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
7시간밖에 안 됐어?
응.
에어컨 없지? 아, 왜 맨날 에어컨이 없어져?
근데 어떻게 해요? 게리를 좋아한다는데 게리가 없는 거지.
몰라. 계속 아까부터 몰라.
왜 어떻게 모르지?
관심이 없는 거지.
모를 수가 있어?
자기 지금 몰래 카메라인 거는 눈치를 어느 정도 챈 것 같은데 너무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물을 이렇게 갖다 준 거야. 아니, 눈치를 제가 병신한테 지나면 어때요? 자신이 막
곱창. 너무 일반인이어서 모르나 봐.
응? 아니 근데 멤버가 한 명 빈다는 걸 모르나. 그래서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뛰기로 했는데 아 게리 오빠가 없어 알고
아, 진짜 팬이 아닌 거야. 그치?
진짜 관심이 없어.
아, 이거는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. 이것까지 성공하면 저는 누나랑 이런 건 갖고 가겠습니다. 이거 성공하면 이거 원래 찍어야 되는 게 아니라 기름 좀 빼드리겠습니다.
이거 성공하면 진짜 진짜 관심 없는 것 같아. 아까 시작할 때 팬이라고 했는데.
응, 맞아. 맞아. 뭐야? 이거 볼까?
해리포터?
한습을 많이 해줬나 봐.
한식만의 그거야?
응.
요리책?
어, 잘만 누웠으니까 만들었지. 그 네모난 의자도 있다.
그래?
응.
응.
그치?
없는 거 아닌 거 같아, 그치?
어디 후라이팬에 하지?
넓은 거요?
이거요?
아니요, 은색이요.
은색? 아. 이거요?
네. 뭘 하나요?
잠깐만.
뭐 하냐고요?
나 곱창 볶음. 곱창 볶음 만들기.
네.
오, 불날 뻔.
종이 호일부터 올려주세요.
에? 안 올려.
아니요, 이게 이대로 올리는 거예요, 그냥.
아. 어? 이거대로?
네.
나 그냥 할 건데?
네. 그래도 눌러
내가 알아서 할게. 응?
붙는데. 알았어, 그럼 하고 싶은 대로 해, 그냥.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이미 오빠는 오빠. 이거 다 된다요?
네.
맛있겠다. 맛있겠지?
네.
응이라고 해. 왜 내라고 해? 네.
응.
뭐?
응.
뭐라고?
응.
응. 로보트야. 어, 더워. 뭐야? 좀 돼 있네? 흰밥이 아니구나.
그러니까 시켜달라고 했지.
맞아. 참기름 좀 넣을게.
네.
참기름.
안 보여줘도 돼요.
어.
참기름 폭탄 투하.
맞아. 참기름. 좋아하시쥬?
맞아요.
곱창. 아, 너무 더워.
뭐야?
왜?
내 정수리 찍었어?
아니?
됐어. 자, 이제 먹으러.
눌러붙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지.
초계국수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. 초계국수.
아, 뭐야.
닫았나? 안 돼! 문 닫았어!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안녕.
망했어.
<laughs> 망했어요. 다시. 물 사러 가야 돼, 물. 세차를 해야 되는데 기름이 없어요. 아니, 세차를 해야 되는데 기름은 있는데?
영수증이 없어.
어. 나 다 안다는 것 뿐이야.
이거 뭔 소리야.
귀찮아서.
아, 하는데 안 하는 것 뿐이라고.
아.
안 닫는 것 뿐이라 그랬어. 안 닫는다고.
왜? 물 밖에 있나 봐. 물을 삽시다.
일상.
뭐 사러 가요?
아이스크림 사러 가요.
아, 아이스크림. 으아, 눈부셔. 뭐가 이렇게 <laughs> 움직여. 여기 그냥 안 되나?
네.
뭐해? 뭐하니?
핸드폰 많네.
아이스크림 할인점.
하루 상편이 굉장히 잘 되네.
잘 돼? 오토바이 탈 수가 없는데?
뭐야, 이게 손잡인데.
<laughs> 아, 손이 없어, 이거밖에. 부릉부릉. 윙. <laughs>
나도 와서 갑자기 백 타고 그래. 백 타고 안 쳤어?
맞아.
주차를 몇 번 하냐는 거야, 우리.
감기에 고생하는. 큐브라떼 여기 있는데?
그런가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뭐 먹을 거니? 싱귤탱귤은?
생귤생귤이라고 5,000번 말했어.
탱귤탱귤. 오빠가 좋아하는 캔디바. 저것만 사면 돼.
여보 컨텐츠가 너무
나오는 것 중에 탱귤. 명바. 명바랑 캔디바. 근데 탱귤탱귤 좀 찾아달라고.
봄바스틱 찾고 있어.
없어. 원래 여기 있어야 돼.
아, 콧물.
어?
콧물.
콧물 찍어줘?
콧물 맛있다.
<laughs> 물어봐줘.
혹시 생귤생귤 더 나왔나요? 저희가 추석 때문에 배송이 안 돼가지고. 아,
안 돼!
도저히 없어? 배달 된대. 가서 일단 시키자.
알았어.
또 쓸데없이 들 달게 해주세요 했지?
아니?
했어 안 했어?
안 했어, 하나도. 섞었니?
안 했네.
나 하나도 안 했어. 맞아? 배달이 된다고?
어.
번호.
하나도 안 고파 전혀 매번 소매국수 언제?
근데 초계국수 먹는다 그랬어? 아까 근데 초계국수 먹고 싶다 했잖아.
여보가 너무 먹고 싶어서 그냥 참고 먹으려고 했지. 내가 널 사랑하니까.
뭐라고 다시 말해봐.
너를 사랑하니까.
<laughs> 더 크게 해봐.
널 사랑하니까.
<laughs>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
근데 눈은 왜 감아?
눈부셔서.
눈 다 뜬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. 가끔 이 정도?
다 더 떠봐.
그럼 이상해.
<laughs> 아.
자연스럽지 않아. 똑같은 차네?
그러네. 내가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.
이상은 아니야.
미안, 안 할게.
내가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
난 그것도 아닌 것 같아.
이거야?